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기호일보는 국세청이 인천교통공사가 운영하는 장애인 콜택시 이용요금과 보조금에 100억 원이 넘는 부가가치세를 부과했으며, 부가세 누적 총액은 인천교통공사 1년 사업 예산의 절반 수준이라고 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도로 하나를 행정 경계로 두고 베드타운 성격이 짙은 주거단지들이 자리하면서 검단, 삼산, 송도, 논현 등 60만여 명에 이르는 인천 시민이 경기도민과 뒤섞여 살게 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경인일보는 인천 중구 동구 구도심에 활기를 불어넣기 위한 제물포 르네상스 프로젝트 마스터플랜에 내항과 그 주변에 대규모 공연장과 고층 전망대 등을 배치하는 내용이 담겼다고 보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인천 행정체제 개편안이 조만간 국회에 상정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 서구와 김포시를 구분하는 유현로를 기준으로 김포 쪽엔 더불어민주당 김포시당의 서울시 편입 관련 현수막이, 서구 쪽에는 서울 접근성을 홍보하는 청약 안내 현수막이 각각 경계도시를 보고 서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서구와 김포시 행정구역 경계인 검단에 그동안의 논과 밭 대신 계획인구가 20만 명에 가까운 신도시가 건설 중이며, 검단 신도시가 김포와 마주하고 있는 규모만 직선거리로 어림잡아 7km에 이른다고 전했습니다. 지난해 6월 준공한 검단 신도시 A아파트 상가는 바로 앞에 길만 건너면 김포인데도 서구 종량제 봉투만 팔고 있었고 영업을 한 지 얼마 안 되기도 했고 인근 김포 지역이 주로 개별 공장지대다 보니 김포 종량제 봉투를 찾는 사람은 많지 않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국회와 인천시 등에 따르면 지난 10일 열린 제46회 국무회의 결과 인천시 제물포구 영종구 및 검단구 설치 등에 관한 법률안이 원안 의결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법률안은 현재 중구 내륙지역과 동구를 제물포구로 통합하고 중구 영종도 지역에 영종구를 신설하는 방안이 담겼으며 인구 60만 명이 넘은 서구는 검단 지역을 분리해 검단구를 신설하고 나머지 지역은 기존 서구에 유지한다는 내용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시는 올해 말까지 열리는 제410대 정기국회에서 이 법률안을 통과시켜 연말께는 공포될 수 있도록 국회 행안위와 법사위 등에 적극 협조를 구하겠다는 방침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